안녕하세요, 버킨발트입니다. 오늘 변기에 이렇게 앉아서 인사드리게 되는데요. 오늘 화장실 청소 해보려고 하는데, 자, 지금까지 안 해봤던 어, foamgun을 이용해서 화장실 청소 한번 해보려고요. 어, 자, 이거 뭐 많이들 보셨나요? 예. 이게 세차할 때 쓰는, 예, foamgun용 노즐입니다. 예, 이쪽에 이제 세제가 들어가고 이쪽에 고압 세척기를 연결해서, 예, 이렇게 하면 여기 이제 거품이 빡 나오는 거죠. 세차장 같은 데서 어, 셀프 세차하시는 분들 이런 거 하나씩 꼭 갖고 계시던데, 뭐 물론 저도 이런 거 갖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예, 여기 뒤에 보이는 게 그냥 일반, 예, 조금 약간 저가형의 고압 세척기입니다. 예, 뭐 셀프 세차 정도 하기에는 굉장히 좋죠. 그 다음에 가벼운 청소하기에도 괜찮고, 그래도 산업용으로 쓰기에는 좀 약한 놈이죠. 예. 그래도 상당히 생각보다 성능은 괜찮습니다. 그래서 얘를 앞에 연결해서, 예, 한번 볼까요? 예. 앞에 이렇게 노즐이, 이거는 이제 일반 노즐이죠. 일반 노즐입니다. 일반 노즐을 빼고, 자, 이렇게 하면 빠지죠. 예. 여기다가, 자, 이게 foamgun용 노즐입니다. 예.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foamgun용 노즐. 이거는 그 라보라는 모델인데요. 고압 세척기가 그거에 맞는 이 커넥터를 연결해서, 예, 사용하면 됩니다. 그럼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장착을 합니다. 그러면, 어, 여기에서 고압의 물과 그 다음에 세제가 같이 나오면서 거품이 확 발생하죠. 예. 뭐 이걸 이용해서 화장실 청소 한번 해보겠습니다. 얼마나 깨끗해질지, 예, 기대가 됩니다. 한번 보실까요? 예, 저 지금부터 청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먼저 이렇게 안에, 안에 이렇게 한번 뭐 지금 얼마나 원래 더러운지 그걸 한번 볼게요. 예. 자, 보겠습니다. 아이고, 여기, 어, 반짝이 줄눈이 되어 있네요. 예, 반짝이 줄눈이 되어 있긴 한데 이 줄눈을 좀 잘못 넣어놨네요. 예. 이 줄눈 홈을 파고 넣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위에 덮쳐버리면 이렇게 이쁘게도 안 나오고, 네, 금방 떨어집니다. 이 줄눈에 관해서는 제가 다음에 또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뭐 줄눈 떨어진 거야 뭐 떨어진 거니까 어쩔 수 없이 뭐 이렇게 떨어지죠. 예. 예, 줄눈 이게 파고 넣으면 상당히 오래 가는데, 예, 이렇게 안 파고 넣을 시에는 굉장히 내구성이 약합니다. 그 다음에 뭐 군데군데 한번 볼까요? 자, 근데 뒤에 좀, 좀 지저분한 것도 있고, 예, 뭐 이런데, 그 다음에 군데군데, 아우, 이 콘센트 이건 꼭 닦아야 되겠네요.
그 다음에 볼까요? 그 다음에 뭐 바닥에 뭐 이런 것도 묻어 있고, 구석에, 그 다음에 창틀. 어우, 창틀에 장난 아닙니다. 창틀에 이런 뭐 폼을 하나 붙여놨네요. 어, 폼을 왜 붙였는지 모르겠네요. 예. 일단은 요 밑에 창틀까지 한번 깨끗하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뭐 구석에 한번. 예. 자, 위에 천장. 어우, 천장도 많이 더럽습니다. 요즘 스타일이 아니죠? 요즘 뭐 돔 천장이나 평판 천장 쓰는데, 예. 이거 리빙보드로 된 천장입니다. 예, 좀 옛날 집이네요. 예. 한번 뭐 보셨으니까 청소 후에 어떻게 되는지, 예, 저도 뭐 잘 될지 안 될지, 예, 모르겠네요. 한번 보시죠.
자, 청소가 끝났습니다. 자, foamgun으로 한번 거품을 잔뜩 먹인 다음에 시간을 좀 두고 그 다음에 고압 세척기로 한번 쫙 씻어냈는데, 자, 얼마나 깨끗해졌는지 한번 볼까요? 뭐 크게 달라진 것 같지는 않은데, 예, 좀 깨끗해진 것 같죠? 그래도 예, 좀 깨끗해진 것 같습니다. 예. 음, 창틀이 되게 더러웠는데요. 예, 창틀 한번 볼까요? 음, 이런 묵은 때는, 예, 벗겨지지가 않네요. 그래도 위쪽이랑 이런 데는 제법 많이 깨끗해진 것 같네요. 일단 웬만큼, 예, 요 밑에, 아, 역시 이 실리콘 부분에 이 묵은 것은 이거 웬만큼 독한 약을 해도 잘 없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요 밑에. 어, 이 실리콘, 창틀에 실리콘 더러운 거는 제일 좋은 방법은 역시 벗겨내고, 예, 새로 한번 칠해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음, 많이 깨끗해졌네요. 예, 그래도 생각외로 효과가 괜찮네요. 예. 음, foamgun 있으신 분들은 한번 사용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버켄발트였습니다.